여호수아서 일 장입니다. 일 장 개요와 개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장 전체 주제는 새 지도자. 여호수아 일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은 후 즉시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도록 이스라엘 백성을 재촉하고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에게는 다른 지파와 함께 건너가 싸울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할 때 모세 앞에서 다른 지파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가 형제들의 선두에서 싸우고 진행이 종결된 후에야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오리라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재촉하고 나선 것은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그와도 함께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의 재촉을 받은 세 지파 백성은 그의 명령에 순복할 것을 다짐하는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표하는 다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 장은 위대한 지도자의 죽음에, 죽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멈춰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일 장을 어, 개관하겠습니다. 일 장은 전부 십팔 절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짧, 짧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절반씩 나눠, 나눠서 주제를 잡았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 가나안 입성 명령, 십 절부터 십팔 절 여호수아의 출전 명령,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가나안 입성 명령은 일 절부터 구 절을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 절부터 <clears throat> 육 절은 요단강 도하 명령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가라. 모세가 죽었으니 네가 이, 어, 이 백성을 이끌라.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 평생에 너를 당할 수 없다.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을 것이다.
두 번째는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인데 율법을 준행 명령을 했습니다. 다 지켜 행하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할 것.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신다. 아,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보증하시고 같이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죽으시기 어, 전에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기 전 마가다락방에서 마지막 설교를 하는 그 장면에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염, 마음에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너희들의 너희들의 거할 곳을 미리 준비하기 위해서 내가 간다. 다, 다 준비하면 내가 너희들을 데리러 올 것이다. 어, 너희와 함께 하겠다. 세상 끝날까지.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봅니다. 환경만 바라보고 두려워, 두려워하고 떨고 어, 낙심하고 음, 낙담하고 하는 것은 어, 올바른 신앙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어, 먼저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인데 요단강 도하 명령, 양식을 준비하라. 삼 일 안에 있을 에, 가나안 땅 에, 침공이 이제 시작됩니다. 삼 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널 것이다. 여호수아, 어, 여호수아에게서 주신 땅을 어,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이다. 두 지파 반에 대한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라. 가나안 땅 전쟁의 선봉장이 되라. 처자와 가축은 요단 이편 땅에 머물게 하고 용사들을 무장하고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 형제들을 도울 것이, 도와야 된다. 다른 형제들도 땅을 얻게 되면 돌아와 요단 동편을 차지하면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인데 두 지파 반의 명령입니다. 어, 순종을 약속합니다. 명하신 것을 우리가 다 준행하겠습니다. 우리를 보내신 곳에 우리가 가겠습니다. 모세를 청종한 것 같이 에, 당신을 에, 청종하겠습니다. 여호수아를 격려합니다. 하나님께서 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어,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는 에, 자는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오직 당신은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담대히 하소서. 참 이런 어, 백성들이 에, 초창기는 있었습니다. 에, 그래서 여호수아가 담대하게 에, 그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 장에서 보면은 출애굽 과정에서 어, 초창기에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굉장히 용기를 주십니다. 에, 그래서 우리가 교회 개척을 한다든지 무엇을 우리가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에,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어, 믿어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기적을 나타내 주시고, 아마 초창기처럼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 하면은 우리가 목회 못할 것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고생도 많이 하지만은 기적도 많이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을 합니다. 개척교회 할 때 그래요. 어, 그리고 뭐 그러니까 어, 점점 이제 늘어나면은 이제 조금 느슨해지고 이제 하나님을 또 약간 좀 등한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오히려. 그래서 목사 안수 받고서나 능력이 더 빠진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갔어요. 저, 어, 저도요. 아마 다른 사람은 안 그렇겠지만 나는 에, 그런 경험이 좀 있, 어, 있다고 생각해요. 예, 어쨌든 어, 우리가 여호수아 일 장을 어, 개요하고 개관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이 장으로.